기적의 순간을 남기면서 보여주십니까? 1억 원, 5, 5 두 개 있죠. 자, 1, 10억 한번 가보겠습니다. 1, 10억. 자, 33에서 무슨 숫자가 나와줄까요? 30. 야, 이거 33 나왔습니다. 자, 10만원에서 무슨 숫자가 야, 18까지 1, 1100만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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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0, 1100만원. 자, 1100만원 긁어볼게요. 1100만원, 예, 꽝이죠. 자, 1억 원, 또 1억 원 가보겠습니다. 11 갑니다. 11, 1억 원 11, 11, 그냥 1 나와주죠. 자, 이제는 뭐부터 까볼까요? 10만원부터 한번, 10만원짜리부터 한번 까보겠습니다. 10만원, 10만원, 살살살, 살살살, 아닌 것 같죠. 네, 10만원 아닌 것 같아요. 1억 원 한번 까보겠습니다. 1억 원. 자, 1억 원이 왠지 동글동글하니 3 같아요. 그쵸? 요쪽 1억 원도 그냥 1이었고, 자, 1100만 원은 꽝이니까, 자, 대망의 10억 가보겠습니다. 10억, 10억. 자, 살, 살. 딱 봐도 아닌 걸 알겠죠? 네, 24. 자, 그래서 결국에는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. 꽝입니다.